안녕하세요. 올해 이월에 졸업하고 어, 서울시 이월 시험에 최종 합격한 어, 구육공공 일이오팔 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가족 중에 공무원이 있어서 간호대학에 합격하자마자 어, 간호직 공무원을 염두에 두고 있었는데, 그래도 저는 간호사로서 자부심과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는 이유 때문에 어, 그래도 임상 경력을 쌓고 그다음에 필요시에 공무원에 도전을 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임상 실습을 하면서 생명에 대한 부담감, 그리고 실수하면 안 된다는 압박감, 또 엄청난 공부량, 삼 교대 스트레스 등 임상의 힘든 점을 바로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스트레스로 열흘 동안 실습하면서 십 킬로그램이 빠지게 되었는데, 실습생으로서 아무것도 안 하는데도 그런 스트레스로 몸 건강이 나빠지는 걸 보면서 이제 임상은 나랑 안 맞구나 많이 이렇게 느꼈습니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도 교수님께서는 어, 삼 년은 적어도 채워야 된다고 하고, 주변 친구들도 임상 취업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저도 어느새 이렇게 정신 차려 보니까 비엘에스랑 토익도 따고 또 병원 자소서도 쓰고 있더라고요. 공무원이 되고 싶으면서도 공무원 시험이 어려운 시험이고 자신도 없고 용기도 없어서 그냥 막연히 미루다가 분위기 따라서 친구들 따라서 병원 취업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자소서 쓰는 날에 어, 주변 친구가 자기 간호직 공무원 준비한다는 말을 듣고, 남들 임상 준비할 때 내가 공무원 시험 준비하는 게 이상한 일이 아니구나, 나라고 왜 못한다고 생각했을까? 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용기를 얻고 사 학년부터 바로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사 학년 일 학기 때 학교 두-, 수업을 들으면서 생물 기초 완성 무료 강의를 들었었고, 그리고 여름방학 때부터 본격적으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기왕 마음 먹은 거 열심히 하자는 생각으로 여름방학 동안은 여섯 시에 기상하고 열두 시에 취침하는 등 엄청 열심히 준비를 했었습니다. 또 학교 수업 들을 때에는 학교 수업도 듣고 과제도 하고, 또 임상실습 나갈 때에는 한 번도 손을 못 대서 한 달 반 동안 공부를 아예 못했었어요. 그리고 공무원 시험 준, 어, 두 달 전에 국시 준비 때문에 또 공부를 못해서 그런 마음이 조급해지고 또 마음이 어려운 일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공부할 수 있는 날에는 최선을 다했던 것 같습니다. 또, 어, 사실 그 시험 전날이 제 생일이고 전전날이 제 졸업식이었는데, 그래서 마음이 잡기가 어려웠는데 그래도 남들 다 놀 때 열심히 공부를 해서 이런 좋은 결과를 얻은 것 같습니다.
서울시 준비하시는 분들께는 임상 경력을 전혀 추천하지 않습니다. 어, 저처럼 공무원도 하고 싶고 어, 간호사로서 병원에서 일해보고 싶을 수도 있지만 서울시는 이제 시립병원에서 근무할 수 있기 때문에 공무원 시험에 먼저 합격하고 그 경력은 시립병원에서도 쌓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바로 빨리 공부를 시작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만약 지방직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저는 임상 가는 거를 말리지는 않습니다. 본인이 임상 경력을 꼭 쌓고 싶고 그 후에 도전하고 싶다면 그렇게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임상 경력도 다 요즘 일 호봉으로 다 인정되고 또 그런 경력이 근무하는 데나 면접 준비할 때 분명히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전혀 가고 싶지 않은데 어, 주변 때문에 고민이시라면 하루 빨리 공부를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즘 임상 경력이 없는 공무원분들도 많이 있으니까 이렇게 저처럼 어, 용기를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하루빨리 공부를 시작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그리고 공무원을 꿈꾼다고 합격, 학교 성적을 포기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해부생리학, 성인간호학, 아동간호학, 여성간호학 등 이런 전공 과목들이 저는 생물 공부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수험 기간이 길어진다고 해서 더 잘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어차피 우리는 졸업을 해야만 시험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일, 이 학년 때에는 천천히 이렇게 조급해하지 말고 생물 기본 다진다고 생각하고 학교에서 관리랑 지역 수업 듣는 삼, 사 학년 때부터 열심히 확실하게 공부를 시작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저 혼자 취업을 포기하고 공무원 시험 준비할 때는 별로 힘들지는 않았는데 어, 대학 동기들이 다 입사해서 돈 벌고 있을 때 나는 어디 소속도 아니고 공부하고 있다는 것이 조금 마음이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아직 웨이팅 중인 제 친구랑 비교해보면 제가 만약 빨리 발령을 받는다면 하반기 입사하는 친구보다 더 돈을 빨리 벌 수 있다는 생각에 하루빨리 빨리 공부를 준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저는 필기시험 후에 오픈 카톡을 들어가면서 타 학원의 이런 수강료 환급에 대해서 처음 알게 되었어요. 그런데 어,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 학원 관계자들끼리도 서로 말이 안 맞고 자꾸 말이 바뀌는 걸 보면서 전혀 돌려줄 마음이 없구나 생각했습니다. 또 다들 필기시험을 잘 봤는데에도 수업을 다 들어야 된다는 그런 환급 기준 때문에 인강을 다 틀어놓기까지 했는데 결국에는 다른 이유로 돌려줄 수 없다고 해서 거의 환급을 못 받았다고 해요. 처음에는 다 돌려줄 것처럼 말을 했으면서도 이제 와서는 별의별 이유로 환급을 해주 안, 해주지 않는다고 해서 다들 열받는다고 얘기하는 거를 들었습니다. 어떤 학원을 선택하든지 본인이 열심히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이제 본인 스스로 결정하는 건데, 학원을 선택하실 때에는 얼마나 싸게 합격할 수 있는지보다 얼마나 빨리 합격할 수 있는지를 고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생물이 저희에게 완전히 생소한 과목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학교에서 해부생리학, 성인간호학, 여성간호학, 아동간호학 등 학교에서 배웠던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시험 자체를 고민하실 필요는 없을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수험생분들이 생물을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남들보다 뒤처져 있다고 생각해서 좌절하지 마시고 그거를 도움닫기 삼아서 한 번 더, 두 번 더 읽고 본인의 것으로 만든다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용기와 자신감을 가지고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교수님들께서 스타일은 모두 다르지만 모두 정말 다 가-, 잘 가르치십니다. 이것만큼 중요한 학원의 장점은 없을 것 같습니다. 카페와 어, 질문 게시판을 통해서 질문하고 소통할 수 있다는 점도 매우 좋았고, 또 항상 빨리 답변을 해주셔서 항상 관리받고 있는 느낌이 들어서 좋았습니다. 또 제가 생각하는 우리 학원의 다른 장점은 일 년 동안 이 년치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저는 풀 패키지 강의를 수강을 했는데 제가 시험 준비를 시작할 때에는 이십이 년도 강의가 아직 시작이 안 될 때여서 이십일 년도 강의를 먼저 듣고 그 다음에 이십이 년도 이론 강의가 새로 올라왔을 때 무료로 업데이트 할 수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래서 네, 이 시스템을 이용하고 이십이 년도 문제풀이와 모의고사를 추가 결제해서 팔 개월 동안 이 년치 강의를 모두 들을 수 있었습니다. 같은 부분을 같은 교수님께서 가르쳐 주셔도 어, 언제는 이 이야기를 했고 언제는 안 하는 등 그렇게 항상 가-, 똑같이 가르쳐 주시지는 않기 때문에 이 년치 강의를 수강을 해서 어, 같은 기간에 남들보다 더 많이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생물에서 오답률이 높았던 문제도 제가 이십일 년도 강의에서 봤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다른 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어, 이것을 이용해서 더 많은 강의를 수강해서 더 많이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어, 교수님은 알고 계신 게 정말 많은 분이고 그 아는 걸 잘 전달하는 거가 정말 어려운 일인데 이해하기 쉽게 잘 가르쳐 주십니다. 교수님께서 어렵게 가르치는 게 아니라 어려운 것까지 가르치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어, 저는 그 어려운 것도 잘 가르치시는 것 또한 교수님의 엄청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학생들이 계속 이해가 안 되는 것처럼 그런 표정을 보일 때 화는 좀 내시지만 그냥 넘어가지 않고 온몸을 이용해서 열정적으로 가르쳐 주시는 정말 참 스승 같은 모습도 좋았습니다. 저는 기초완성 무료 강의, 하이탑, 하이스코어, 문제풀이, 실전 모의고사 이것만 공부를 했습니다. 수업을 들을 때에는 항상 교수님이 하신 말씀들을 이면지나 강의 피피티에 거의 대본처럼 모두 적고 그 후에 교과서에 필기를 하면서 복습했습니다. 심화반 수업은 너무 어려워서 이해를 했다가도 어, 뒷부분 수업 들으면 앞에 다 까먹고 기억이 안 나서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교수님 어록 중에 하나인 공부의 왕도는 반복이라는 말을 항상 마음에 새기며 심화반 강의만 네 번 정도 들었고 정말 셀 수 없이 많이 회독하였습니다. 저는 심화반, 문제풀이, 실전 모의고사 수업을 들으면서도 하이스코어 책에다가만 필기를 했는데 그 필기를 하면서 스스로 그림도 그려 넣었고 교수님이 수업 중에 하신 말씀이나 질문들을 새로 문제로 만들어서 추가를 했는데 이 방법이 그냥 필기를 하는 것보다 더 도움이 되었습니다. 어, 꼼꼼하게 필기하고 어, 반복 학습을 통해서 칠백제나 모의고사 문제 같은 거를 안 풀어도 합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하이스코어 책을 처음 볼 때 새로운 유형의 문제집이어서 굉장히 신기했고 그냥 내용이 좋아서 다들 좋아하는 줄로 알았는데 시험 볼 때 어, 이거 출제자가 하이스코어 보고 문제 낸 건가 싶을 정도로 공무원 생물의 완전 교과서였고 다들 극찬하는 이유가 있구나 생각했습니다. 교수님께서 수업 중에 공무원 생물 준비하면서 자신을 안 만나는 것은 좋지 않다고 어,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이 정말 맞는 것 같습니다. 공무원 생물은 최종환 교수님 만난 게 절반은 성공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도 어, 교수님 수업을 듣고 있다는 것에 자부심을 갖고 열심히 따라가면 교수님 말씀대로 짧은 시간 동안만 교수님 수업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강의를 정말 잘하시고 어, 책이랑 수업이 정말 정말 깔끔해요. 수업을 들으신 분들은 정말 모두 다 공감을 하시는 점입니다. 또 중요한 개념들이나 헷갈리는 개념들은 실강 문제를 통해서 어, 강조해 주시고 다시 개념을 정리할 수 있게 해주셔서 좋았습니다. 공부하면서 처음 보는 문장들도 책에 다 찾아보면 있을 정도로 책이 정말 완벽했고 문장 하나하나 다 버릴 게 없다고 느꼈습니다.
이론 수업을 들으면서 책도 많이 읽었고 또 자신감이 있었는데 문제풀이 시간에 많이 틀리는 걸 보면서 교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 간호관리는 공부하면 어, 더 점수가 떨어진다고, 그리고 그렇지 그렇지 하고 이해만 넘어가서 그런 거라고 어, 그런 얘기가 생각이 나서 다시 기초를 더 탄탄하게 다졌었고, 문제풀이 수업에 나눠주는 그 문제집이 굉장히 두꺼운데 그 문제 양이 엄청 많아서 저는 오히려 더 좋았습니다. 근데 그 많은 걸 교수님께서 문제 하나하나, 보기 하나하나 더 자세하게 꼼꼼하게 설명을 해주셔서 더 확실하게 이해하고 암기할 수 있어서 더 좋았습니다. 이제 공부했던 거를 보면 간호관리는 유인물이 굉장히 많은데 빈칸 문제, 오엑스 문제 하나하나 다 어, 완벽하게 이해하고 암기하는 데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교수님께서는 우리가 뭘 어려워하고 뭘 헷갈려 하는지 다 아시고 문제를 정성스럽게 내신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그래서 문제 하나하나가 어, 너무 소중하게 느껴졌고 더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저는 간호관리 개념이 너무 많은데 그걸 하나하나 보면은 다 알겠지만 뭐가 어디에 속하고 뭐랑 뭐가 한 분류이고 이런 게 굉장히 뒤죽박죽이었습니다. 그래서 노트에 목차랑 제목만 이렇게 정리해서 큼직큼직하게 먼저 큰 그림을 그리고 나서 세세하게 암기를 했던 게 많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교수님께서 신중하게 자료를 만드시고 꼼꼼하게 정리를 하시기 때문에 그것만 다 내 것으로 만들면 되겠다고 생각해서 문장 하나하나 빠지지 않게 암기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정말 재미있게 잘 가르쳐 주시는 게 교수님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학교 수업을 들을 때에는 너무 재미없어서 어, 나 공무원 시험 준비 못하겠다고 느꼈고, 주변 친구들도 지역사회 간호 때문에 공무원 시험 도전하지 않겠다고 어, 이런 얘기도 많이 할 정도로 정말 재미없는 과목인데, 교수님 수업을 들으면서는 힘들게 공부한다는 생각보다 재미있어서 빨리 다음 수업 듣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일주일 동안 생물관리 지역, 생물관리 지역하고 하루 쉬고 이렇게 공부를 해왔는데, 쉬는 날보다 어, 교수님 수업을 듣는 날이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공부를 재밌게 하게 하고 또 더 많이 공부를 하게 하는 것 또한 엄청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지역은 암기할 게 정말 많은데 어, 교수님께서 재밌는 실제 사건들을 엮여서 설명해 주시니까 더 쉽게 이해하고 암기할 수 있었습니다. 또 마라크남, 홍성수 씨 등 초성만 따는 암기 반복도 너무 웃기고 재밌어서 어, 나중에는 다른 것들도 제가 앞글자만 따고 암기하는 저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교수님은 항상 모든 수업 첫 강의 때 기본 이론의 중요성을 강조해 주시는데 그래서 항상 저는 교과서를 끼고 살았습니다. 문제풀이나 모의고사 수업 때에도 문제집이나 유인물에 새로운 거나 모르는 게 있으면 교과서에다가 모두 옮겨 적어서 모든 내용이 교과서에 담기도록 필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교과서 내용을 처음부터 끝까지 많이 읽으려고 노력했고 전공 과목 교과서는 적어도 열 번은 넘게 읽었던 것 같습니다. 학교 수업이 공무원 시험 준비에 도움이 되는 것은 사실이지만 대신이 될 수는 없습니다. 제가 삼 학년 이 학기 그리고 사 학년 일 학기 동안 학교에서 관리랑 지역 수업을 열심히 들은 후에 바로 여름방학 때 우리 학원 전공, 어, 수업을 들어서 학교 수업이랑 학원 수업이랑 비교를 할 수 있었는데 학교 공부랑 공무원 공부랑 중요하게 다루는 부분이 많이 달랐습니다. 학교에서는 배웠는데 여기서는 안 배우고 학교에서는 안 배우는데 여기서는 중요하게 다루는 부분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한 문제 차이로, 어, 붙고 떨어지는 공무원 시험에서 공무원 시험에 맞는 이론 공부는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시험 공부의 효율을 위해서 이론을 스킵하고 문제만 푸시는 것 같은데 저는, 어, 교과서 위주로 공부했다는 말처럼 기출만 푸는 것보다 이론을 더 튼튼하게 만드는 게 오히려 더 큰 효율이라고 생각합니다. 서울시 면접은 서울시 정책 공부하는 것부터 시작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서울시청 홈페이지에서 서울시 정책 뉴스를 다 보았는데 있는 정책 없는 정책 다 찾아볼 수 있었고 어, 면접 보는 그날까지 그 창은 항상 켜놓았습니다. 서울시청에 들어가서 상단에 서울 소식 그리고 좌측에 어, 서울시 정책 뉴스를 들어가시면 연령별, 분야별 정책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 손 안에 서울에서 뉴스레터를 구독을 했는데 요즘 이슈는 뭐고 어떤 정책이 생겼고 어떤 대상자를 모집하고 사람들 반응은 어떻고 다 확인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이 두 가지만 하신다면 서울시정 공부는 오세훈 시장님보다 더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 면접에서 우리나라 새로운 정책이나 우리나라 이슈가 오 분 스피치 주제로 나올 수도 있고 또 면접 중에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질문 하나 대답 못하는 거는 다들 있을 수 있는 일이지만 그 질문 하나 때문에 분위기가 달라지고 또 긴장감이 달라지기 때문에 모든 방면으로 철저하게 준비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공무원은 세상 돌아가는 것에 맞춰서 정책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제가 면접관이라고 해도 이런 시사 질문을 중요하게 평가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필기시험 끝나고 매일 아홉 시 뉴스를 보았고 학원 카페에서 올려준 뉴스 기사를 되게 오래전 것까지 보았습니다. 이렇게 뉴스를 챙겨보고 공무원 면접 준비 게시판 글을 꼼꼼하게 읽고 학원에서 하라는 대로 한다면 충분히 잘 대비하실 수 있습니다. 면접이 처음이라 감도 못 잡고 필기 점수도 많이 낮아서 많이 불안했는데 학원에서 필기 끝나자마자 메일로 앞으로 어떻게 함-, 준비하면 좋을지 그렇게 길잡이가 되어주셔서 좋았습니다. 기출문제도 완전 많이 주셔서 웬만한 질문들은 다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엉뚱한 질문들이 몇 개 있어서 그건 빼고 준비를 했는데 그 엉뚱한 질문이 실제로 제가 면접 보기 전날에 실제로 나와서 그래서 역시 면접에도 강한 대방열림이구나 생각했습니다. 그런 학원에서 공부하고 면접 준비까지 받으니 굉장한 자부심과 자신감이 생겼었습니다. 경력도 없는 제가 필기를 문 닫고 합격을 했어도 면접을 합격할 수 있었던 것은 우리 학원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모의 면접은 그냥 집에서 하는 거랑 똑같겠지 생각하고 크게 중요하게 생각하지는 않았습니다. 집에서도 가족들이랑 문 열고 들어가서 인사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문 닫고 나가는 것까지 어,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막상 모의 면접을 보니까 엄청 긴장돼서 제가 고장나 있었습니다. 면접 강의 때 모의 면접하면 손잡이 잡고 인사하는 사람이 있다고 해서 엄청 웃었는데 그게 저일 줄은 몰랐습니다. 또 우리 학원 모의 면접을 통해서 너무 긴장하면 인사도 제대로 못하고 하고 싶은 말도 제대로 못한다는 걸 느꼈고 더 철저하게 준비하게 되었고 면접도 무난하게 보았습니다. 이런 모의 면접이 진짜 값진 경험인데 다른 학원에서는 안 해주고 우리 학원에서만 유일하게 해줘서 마지막까지 관리받는 느낌이었고 다른 학원 학생분들이 부러워하는 걸 보고 학원 선택을 정말 잘했구나 생각했습니다. 적게 뽑으면 마음 잡기가 굉장히 어렵고 많이 불안할 텐데 적게 뽑든 많이 뽑든 어차피 우리가 최선을 다해 공부하는 것은 변함이 없기 때문에 항상 자신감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 공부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차피 공부하기로 마음먹은 거 자신의 역량 안에서 최선을 다해 준비한다면 언제 어디서 기회가 있을 때 분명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간혹 주변 이야기나 학교 커뮤니티를 보면 나는 휴학도 한 번도 안 했으니까, 나는 몇 월 시험 준비하니까 라는 이유로 여유롭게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번 서울시 일 회 때는 백삼십구 명 뽑고 이 회 때는 열아홉 명으로 적게 뽑고 지방시험도 유월에서 사월로 앞-, 앞당겨져서 당황스러웠던 것처럼 앞으로도 적잖이 그런 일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언제 보든 몇 명 뽑든 항상 준비된 사람이 되도록 매일매일 최선을 다해 준비하는 자세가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공무원 시험이 되게 장기전이기 때문에 몸 건강과 마음 건강에 항상 유의하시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꼭 쉬고 꾸준히 운동하면서 체력 관리하는 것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험 준비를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은 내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 걱정하시고, 시험 준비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내가 잘하고 있나 걱정하실 것 같습니다. 저는 제가 학력이 좋지도 않고 경력도 없어서 시험 준비하기 전에 걱정이 앞서서 학원에 전화 상담을 했었는데, 그런 거 하나도 중요하지 않고 본인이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에 달려있다고 말씀해 주신 것이 어, 경쟁자들이나 주변 것들 생각 안 하고 오로지 공부에만 최선을 다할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다른 분들은 기출문제집도 따로 풀고 또 그런다는데 저는 다른 기출문제집 사지도 않았고 시간이 없어서 생물 칠백 자랑 모의고사 문제집도 어, 샀지만 풀지 못했습니다. 결국에는 풀패키지에 있는 교재와 강의만으로 공부했는데 우리 학원 교육 과정이 워낙 탄탄하고 모든 수업들이 알짜배기였던 것 덕분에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불안하고 걱정이 있겠지만 우리 학원을 믿고 교육 과정대로만 최선을 다해서 따라가신다면 자신의 출발점이 어디든 분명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